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왜 우리를 구원하시느냐 하면 어, 이 세상의 나라는 다 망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 사, 어, 소멸될 것이에요. 그것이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망할 이 세상에서 우리를 건져 영원한 복락으로 이끌기 위해서 주님께서 오셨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오셨을 때 예수님에 대한 반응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뉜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아, 그렇지 않은 부정적으로 예수님을 생각하고 대적하는 사람들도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뭐 두 편으로 나누어지는 것밖에 없어요. 받아들이느냐 받아들이지 않느냐, 중간은 없습니다. 예, 그것은 자기의 선택이에요. 어느 편에 설 것인가는 스스로가 결정할 몫이지 누가 대신해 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누군가 강요에 의해서 천국에 넣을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또 강요에 의해서 천국을 또 이렇게 가지 못하도록 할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결국은 자기가 선택하는 것이다, 이 말이에요. 다만 천국에 대한 반응과 태도는 다 분명히 드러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주목해 볼 구절은 십이 절의 말씀인데 한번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천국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clears throat> 예. 여러분, 이 말씀이 한글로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어, 사실 우리가 이 말씀을 정확하게 이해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근데 이 단어는 십이 절에 보면 두 가지 중의적인 똑같은 단어인데 이 단어 하나에 어, 중의적인 그런 의미가 담겨 있어요. 어, 뜻은 뭐냐면 침노를 당한다라는 뜻도 있고요. 침노를 한다라는 뜻도 있어요. 똑같은 하나의 단어인데 이 단어 안에 두 가지가 의미가 포함되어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학자마다 이 구절에 대한 해석이 크게 둘로 나누어져요.
긍정적으로 해석하는 사람도 있고 반대로 부정적으로 해석하는 사람도 있어요. 자, 이 단어를 부정적으로 사용하느냐 아니면 긍정적으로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의미가 완전히 달라져요. 자, 긍정적으로 해석할 때는 어떻게 해석이 되느냐 하면 천국을 침노한다, 당한다 이 말 할 때 용기 있는 자로 해석이 되고 몹시 단호한 사람들이라고 해석되기도 합니다. 마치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고 자기의 생업이나 가족까지도 버려두고 예수님을 쫓는 아주 단호한 용기 있는 그런 사람으로 해석할 수도 있어요. 반면에 부정적인 의미로 해석할 때는 폭력적인 사람으로 해석됩니다. 이들은 구체적으로 어, 바리새인들, 악한 영들, 그리고 그들을 따르는 무리들을 가리킨다고 볼 수 있어요. 문제는 이 두 가지 견해 중에 어느 것이 바른가, 어느 것이 옳은가는 말할 수가 없어요. 왜? 이 단어 안에 두 가지 의미가 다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이렇게 해석하고 어떤 사람은 저렇게 해석해요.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서 왜 하나님은 이 단어를, 이 중의적인 단어를 써가지고 우리에게 뭔가 헷갈리게 <laughs> 만들느냐 이 말이에요. 그것도 하나님의 뜻이 있다. 이 말씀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오늘 제목처럼 이 세상에는 천국에 대한 두 가지 반응으로 확연히 나뉘어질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천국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천국을 부정하고 외면하는 사람도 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은 결국 이 두 가지 반응에 대한 부분을 다 언급한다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째, 우리가 그러면 천국을 부정적으로 침노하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가? 그러니까 천국을 침노하는데, 아까 천국은 침노당한다 했죠. 그러니까 천국은 침노하는데 부정적으로 침노하는 사람이 있고 긍정적으로 침노하는 사람이 있다, 이 말이에요. 부정적으로 침노한다는 말은 뭐냐면 오늘 보면 십육 절 이하의 말씀을 살펴보면 이런 말씀을 하셨죠. 십육 절이에요. 자, 십육 절, 십칠 절. 자, 읽어봅시다. 시작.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우리가 슬피 울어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이 세대를 무엇으로 비유할까 하면서 주님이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제동물을 불러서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춤추지 않고 슬피 울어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함과 같다 그랬어요. 한마디로 무슨 말이냐면 세례 요한과 자신에 대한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하죠. 세례 요한이 뭐라고 이야기 어떻게 합니까? 천국을 이야기하면서 금식하고 아주 뭡니까? 그런 어떤 금욕적인 삶으로 천국을 전합니다. 그러니까 <laughs> 사람들이 뭐라고 반응하느냐니까 저게 미쳤다. 저게 미쳤다. 반대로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굉장히 여러분 금욕적인 것이 아니라 친근하게 다가옵니다. 그리고 사람들과 교제하려고 하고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그러면서 천국을 전합니다. 그랬더니 뭐라고 하냐니까 세리와 죄인들의 친구다 라고 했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이렇게 해도 부정적으로 보고 저렇게 해도 부정적으로 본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세례 요한을 통해 가지고 굉장히 금욕적이고 아주 근검절약하고 굉장히 그런 모습으로 보내도 천국을 받아들이죠. 천국을 받아들이려고 할 마음이 없어요. 반대로 굉장히 친근하게 다가가도 천국을 거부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천국을 아무리 활짝하게 열어놔도 전혀 받아들일 마음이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에서 별쇼를 다 해도 천국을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사람은 이래도 부정적이고 저래도 부정적이에요. 이렇게 하면 그래도 사람이 믿지 않겠습니까? 아니에요, 여러분. 동일한 장소에서 동일한 하나님의 말씀을 동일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선포해도 그들의 태도가 완전히 다르다는 거예요. 둘로 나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대해줘도 하나님의 나라를 부정합니다. 받아들이고 싶은 마음이 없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그 나라, 천국을 부정적으로 침노한다라는 거예요. 부정적으로. 어떻게 되겠어요? 부정적으로 천국을 바라보니까 천국에 들어갈 마음이 없다, 이 말이에요. 어떤 이 사람들은 천국이 마음에 있는 게 아니고 어느 나라가 마음에 있어요? 이 세상의 나라가 마음에 있는 거예요.
아무리 천국의 문을 활짝 열어놔도 천국을 소유하고 싶은 마음이 없어요. 누구 잘못이에요? 하나님 잘못이에요? 아니에요. 우리가 잘못하는 거예요. 왜 지옥에 가요? 자기가 선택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누가 여러분 등 떠밀어 지옥에 보냈습니까? 단 한 명도 하나님은 등 떠밀어 지옥에 보내는 사람이 없어요. 누가 가요? 자기가 천국 싫어서 간 거예요. 문제는 이 사람들이 자신만 안 들어가면 좋겠는데 같이 천국에 들어가려고 하는 사람까지도 막는 경우도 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삼 절 이하에 이런 말씀을 주님이 하셨어요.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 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는, 들어가려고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 한 사람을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그랬어요. 자기만 천국 안 가면 괜찮아요. 뭐 자기가 싫다고 하는데 어떡하겠어요. 근데 자기 어린 새끼도 못 들어가게 해. 교회 다니지 마. 교회 다니지 마. 당신 교회 나가지 마. 자식이 또 부모를 또 교회는 못 나가게 합니다. 아이고, 이래서 나가면 안 됩니다. 지금 추운데 어디 교회 갑니까? 그러다가 쓰러지면 어떻게 됩니까? 병원비 누구 감당합니까? 자기도 천국 안 가는 거에 뭐 어쩔 수 없겠지만 천국 가려고 하는 사람까지도 막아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을 가리켜서 천국을 침노하는데 어떻게 침노하느냐? 파괴한다라는 거예요. 천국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다. 이게 폭력적인 사람들이다. 두 번째, 천국을 긍정적으로 침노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렇게 말씀하는데, 천국을 긍정적으로 침노한다는 말은 뭐냐면 천국이 있음을 확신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있음을 믿어요. 그리고 그 나라에 들어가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져요. 그리고 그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을 다 동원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뭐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 우리가 뭐 힘으로, 우리 힘으로 천국에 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돈으로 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세상 권력으로 갈 수 있고 뭐 세상의 방법으로 갈 수 있는 건 아니에요. 다만 오직 하나님을 믿는 믿음, 그 하나님의 은혜를 믿는 믿음으로 들어가거든요. 근데 그것을, 그 하나님의 은혜를 믿는 믿음을 갖기 위해서 애쓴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사람들은 어떤 게 있느냐면 마치 자기가 천국에 못 들어가는 사람처럼 생각을 해요. 아, 내가 천국에 못 들어가면 어떡하지? 아, 난 천국 들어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막 마음이 더 애끓는 거예요. 아, 나는 어떻게든 나는 천국 갈 거야. 그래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 은혜를 사모하기 시작해요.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기 시작해요. 난 이거 놓치면 난 안 된다는 그런 마음이 그 강하게 그 심령 속에 들어오기 시작해요. 그래서 자기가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을 다 동원해요. 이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 저렇게 하면 하나님 기뻐하실까? 내가 천국을 놓치면 안 되지. <laughs> 그래서 막 예배를 드려도 이게 마치 천국을 하나님이 주려고 주시는 건데, 아, 나는 못 들어가면 어떡하지 하면서 안달하는 사람이 있다 이 말이에요. 그게 긍정적으로 침노하는 사람들이다. 이 두 가지가 다 같이 있어요. 한 단어 안에. 놀랍죠. 자, 그러면 예수님이 왜 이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아요? 너는 어느 사람이냐 그 말이에요. 너 어느 쪽에 있어? 바울이 <clears throat> 여러분 어떻게 믿음 생활했는지 잘 아시죠? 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에 보면 이런 말을 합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그랬어요. 한번 물어봅시다. 바울은 삼층천에 갔어요, 안 갔어요? 삼층천이라는 말은 하나님이 계신 곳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신 하늘까지 올라간 거예요. 거기서 말할 수 없는 것을 다 들었던 게 바울이었어요. 그런데 바울이 뭐라고 하냐면, 그랬던 바울임에도 불구하고 나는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간다고 그랬어요. 계속 달려간다고 그랬어요. 이미 삼층천까지 경험했는 그가, 이게 천국을 긍정적으로 침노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이 사람 구원했어요. 근데도 자기는 구원 못 받은 사람처럼 나는 그래도 구원받아야 돼. 그러면서 막 열정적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여러분, 구원의 확신이 없다고 해서 구원받지 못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왜 이런 마음을 주시겠어요? 마치 구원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구원받지 못한 것처럼 느껴지는 것은, 이런 사람들은요, 그렇기 때문에 더 구원에 대해서 갈망이 큽니다. 어, 내가 이러다가 구원 못 받는 거 아니지? 어, 내 이러다가 지옥 가는 거 아니야? 아니, 이러면 안 되는데? 정신이 바짝바짝바짝 차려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더 구원을 향하여 달려가는 거예요. 쫓아가는 거예요. 그게 침노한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구원파들은 그렇잖아요. 너 맨날 며칠 몇 시에 구원받았어. 구원 확신 없으면 너 구원받은 거 아니야. 그러잖아요. 그럼 바울은 구원받은 사람이 아니에요. 그들의 논리로 따지면. 하나님이 왜 그런 마음을 주느냐. 구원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가 그런 게 아니고, 구원을 받았음에도 마치 구원받지 못한 사람처럼 그런 심령을 주시는 것은 더 하나님 앞에 갈망하고 천국을 소망하는 마음을 갖도록 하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그게 긍정적으로 천국을 침노하는 사람이다. 그 사람은 천국을 소유하게 될 거야. 여러분, 마귀가 우리 안에 계속 역사합니다. 너 구원 못 받았어. 너 하나님의 백성 아니야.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이 누군가에게 그런 말을 한다면 여러분은 마귀예요, 마귀. 아시겠어요? 너 구원 못 받았어. 네 보니까 구원 못 받은 것 같아. 왜 당신이 그걸 평가해요? 당신이 하나님이에요? 내가 보니까 너는 도덕적이지 못해. 물어봅시다. 뭐로 구원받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의 그 은혜를 믿음으로 구원받는다고 그랬지. 도덕적으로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왜 마귀의 입술을 합니까? 그 판단은 누가 합니까? 오직 한 분 하나님밖에 없어요. 다만 내 스스로가, 각자가 내가 마치 구원받지 못한 사람처럼 그런 느낌을 가지도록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이유는 더 하나님에 대한 그 나라를 소망하고 갈망하고 부여잡도록 하게 하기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마귀가 그렇게 역사하도록 하나님 내버려둬요. 누군가를 통해 너 구원 못 받아서 속상하죠.
그러면서 또, 또 생각해요. 그래, 내가 혹시 구원받지 못한 인생은 아닌가? 아니야, 난 구원받아야 돼. 난 구원받아야 돼. 하나님 나를 버리지 마세요. 하나님 나 버리지 마세요. 계속 그 입술 속에서 그렇게 말하도록 만들어버려요. 하나님 어떻게 하시겠어요? 그 사람 포기 안 해요. 왜? 천국을 긍정적으로 침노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행위로는 갈 수가 없어요, 그 나라는. 왜? 워낙 우리는 타락해 있기 때문에. 한 가지 조건으로 우리가 천국 가는 거예요. 예수님 때문에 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죄인임을 고백하기 때문에 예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나의 모습으로는 천국 갈 수 없음을 알기 때문에 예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더 붙드는 거예요. 하나님, 이 은혜 없이는 나는 천국 못 갑니다라는 마음이 그 안에 강하게 있어요. 그 사람이 천국을 긍정적으로 침노하는 사람이다. 그 사람이 가는 거야. 그러니까 마귀가 활동하도록 하나님 내버려둬요. 저거는 하여튼 내가 볼 때는 천국 못 가. 그 누가 하는 이야기예요? 마귀가 하는 이야기예요. 그 사람은 마귀의 도구로 쓰이고 있는 거예요. 아무도 평가하지 마세요. 판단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다만 우리가 죄인인 것을 고백할 수밖에 없어요. 의인은 없어요. 그렇다고 막 죄를 더 저질러라. 그럴 수 없어요. 우리는 그렇게 살아서는 안 돼요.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나님, 나는 그래도 천국 가야 되겠다고. 나 하나님 없이는 안 된다고. 그렇게 고백하도록 만드는 거예요. 그 사람이 천국 갈 거야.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천국은 침노를 한다. 두 가지 의미에서 하나의 단어 안에 두 가지 의미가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 제가 이 말씀을 드렸으니까 지금 여러분의 상태를 여러분 스스로가 판단하십시오. 누구에게 판단받으라는 게 아니고 여러분이 여러분을 진단하라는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이 아우, 목사님이 이래도 <laughs> 이렇게 막 이렇게 해도 아이고 참, 참 목사가 가볍네. 또 뭐 아주 무겁게 또 다가가면 아우, 목사가 왜 저렇게 근엄하나. 그렇게 생각하신다면 마음을 바꾸세요. 진짜 천국을 소유하고 싶은 사람은 이래도 아멘, 저래도 아멘이에요. 왜? 그 나라를 잃어버리고 싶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이 왜 오셨어요? 건져주기 위해서 온 거예요. 구원하기 위해서 온 거예요. 세상 돌아가는 거 보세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도 세상이 끝날 때가 됐다라고 이야기해요. 자연적인 재앙을 보세요, 지금. 이게 얼마나 심각한지 몰라요, 사람들이. 이상하다고 그러잖아. 이상하다고. 세상에 끝이 왔다라는 뜻이에요. 세상이 끝 안 난다 해도 <laughs> 우리는 이, 이 세상을 어차피 떠나야 할 인생이에요. 어디로 가겠습니까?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나라로 가야죠. 눈물이 없는 곳, 더 이상 사망이 없는 곳, 영원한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가 있고 복이 있는 곳이 우리가 가야 할 땅이 아닙니까? 그 나라를 소, 소유하라는 거예요. 사모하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세상에서 여러분 열심히 사십시오. 이런 사업도 하시고 저런 사업도 하시고 이런 즐거움도 가지시고 저런 즐거움도 가지십시오. 다만 천국을 소유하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하고자 하는 것을 하나님이 언제 방해한 적이 있습니까? 나는 하나님 뭐 의사가 되고 싶, 안 돼! 너는 의사가 되면 안 돼! 언제 하나님이 그런 적이 있습니까? 하나님 저는 예술가가 되고 싶, 안 돼! 너는 예술가가 되면 안 돼! 언제 하나님이 그런 적이 있습니까? 다만 천국을 소유하라는 거죠. 여러분이 돈 벌고 장사하는 것을 하나님이 방해한 적이 있습니까? 단 한 번도 없어요. 다만 천국을 잃어버리지 말라고 하신 거죠. 그 천국을 침노하는 자가 되십시오. 침노라는 것은 어쨌든 내가 저기에 들어가야 되겠다. 어쨌든 나는 저기에 들어가야 되겠다. 그런 마음을 가지라는 거예요. 그런 마음을 가져라. 우리가 여러분 주님께서 세례 요한을 보내도 시큰둥, 예수님을 보내도 시큰둥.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어떻게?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과 팔 절에 바울이 이런 말을 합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 <laughs> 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 주님은 주신다 그랬어요. 주님이 우리에게 임할 것을, 주님이 우리를 다스릴 것을, 주님이 통치할 것을 소망하는 그 사람에게 이 나라 줄 것이야. 여러분과 제가 그런 백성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뭔 세상에 뭔 미련이 있다고 그렇게 세상에 연연해 합니까? 아직도 <laughs> 세상 정치에 여러분 소망이 있다고 보십니까? 세상의 경제에 여러분 소망이 있다고 보십니까? 아니에요. 하나님께 소망이 있어요. 그분이 우리를 다스려야 돼요. 그런 마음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노력하십시오. 여러분 마음껏 사십시오. 다만 그걸 잃어버리지 않도록 하십시오. 그러면 그 나라를 소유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